안녕하세요. 저는 모멘텀 헤어라인 의원 이선민입니다. 오늘은 항암 탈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사실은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환우분들이 암도 암이지만 탈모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고요. 제가 원래는 방사선 종양학과 전문인데 암 환자들을 보면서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삶의 질이 더 떨어지는 게 안타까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본격적으로 모발 이식이랑 탈모 치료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 얘기를 들으면서 좀, 아, 이거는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 예방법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이걸 모르신다. 그래서 예방법 하나, 그리고 치료에 대해서도 너무 늦게 오세요. 십 년쯤 지나서 오시고 해서 안타까운 적이 많았는데 치료도 치료법 중요한 것들이 이제 세 가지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항암 탈모가 뭔지 말씀을 좀 드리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맞아요. 항암제를 맞고 머리가 우수수 빠지고, 예, 그래서 머리를 밀게 되고 이런 안타까운 머리카락의 손실을 얘기를 하죠. 그런데 사실은 머리카락만 빠지는 게 아니라, 어, 우리 눈썹과 속눈썹, 그다음에 뭐 겨드랑이나 다리털까지 모든 몸의 털이 다 탈락을 하게 돼요. 그리고 치료 시작 후에 한 이 주 정도 평균적으로 생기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어, 머리카락을 빠지게 하는 거는 모든 항암제가 그런 건 아니에요. 요즘 많이 쓰고 있는 면역치료제 같은 경우는 별로 탈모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걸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항암제 중에 세포 독성 화학요법, 그런 경우에는, 어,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를 타겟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가 뭐가 있을까요? 네, 암세포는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빨리 자란다. 이거를 알아서 타겟으로 했는데 억울하지만 머리카락이라든지 손톱, 발톱, 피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빨리 자라죠. 그래서 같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모낭세포가 빠르게 분열을 하는데 항암제가 이러한 모낭세포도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 일으키는 기전을 보시면 그림에 이제 세포 주기에 대한 그림이에요. 세포가 계속 이런 M이라고 돼 있는 M 사이클에서 두 개로 분열을 하고 그 다음에 쉬었다가 S에서 다시 이제 디엔에이를 막 복제를 해요. 복제를 하고 쉬었다가 다시 분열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의 세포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이렇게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늘어나는 거에서 M이랑 S phase를 억제를 하게 돼요. 여기서 디엔에이 손상이 일으키니까 이 주기가 제대로 못 돌아가고 세포는 사멸하게 되거든요. 이러는 원리로 암세포를 죽이게 되는데 그때 이런 모낭세포도 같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항암제가 이렇게 탈모를 일으키는 게 아니면 누가 일으킬까 보시면 안스라사이클린 계열, 탁센 계열, alkylating 약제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독소루비신, 뭐 아드리아마이신, 에피루비신 어디서 들어보신 약이다. 어, 저거는 내가 맞는 약인데 내가 맞았던 약인데 이런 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탁센에도 무슨 무슨 탁셀, 파크리탁셀 이런 약들이 있죠. 그러면 이런 약들이 탈모를 일으키는데 정도가 약마다 좀 달라요. 탁센 계열 약은 특히나 모낭 자체를 아예 이제 줄기세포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영구 탈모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굉장히 안타깝지만 그래서 폐암, 림프종, 유방암 굉장히 다양한 암에서 지금 이런 약들은 이미 효과가 입증이 됐기 때문에 많이 쓰고 있는데요. 특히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유방암이에요. 우리 유방암 환우분들은 굉장히 젊은 여자분들이시잖아요. 그리고 유병률도 지금 굉장히 폭증을 해서 많은 환자분들이 계시고 머리 빠지는 게 특히나 아직 굉장히 아름답게 머리도 긴 분들이 많고 자녀들 뭐 등원도 시키시고 출근도 하시고 이런 분들인데 사회생활에 탈모가 있으면 좀 방해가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안타까운 케이스가 많죠. 네, 그래서 앞에서 제가 예방법 중요한 게 하나가 있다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집중을 좀 하시면 두피 냉각 치료가 바로 그 예방법이에요. 어, scalp cooling system이라고 해서 이미 미국에서는 치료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 개념 자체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면 냉각기계가 있고요. 여기서 물을 차갑게 만들어서 그냥 이런 이제 우리 보온병 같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 머리에 이런 냉각 모자를 쓰는데 거기로 차가운 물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물 온도는 한 삼 도 정도 물 온도가 왔다 갔다 하고 그 아래에 이제 머리 아래 모낭 온도는 한 십팔 도 이하로 낮추는 게 목표가 돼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왜 탈모를 막을 수 있냐 하면 항암제가 이렇게 피를 따라서 가잖아요. 그런데 항암제가 들어가는 그 직전부터 확 차갑게 만들어서 혈류를 줄이는 거예요. 혈관이 수축을 하면 피가 잘 못 가죠. 그러면 혈류가 감소를 하게 되고 항암제가 들어왔을 때 처음에 굉장히 농도가 높은데 그때 동안은 어? 네, 혈류가 이렇게 줄어들어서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군이 침입을 할 때 성을 쌓고 그럼 그 성벽이 있으면 침입을 못 하죠. 그런 거랑 똑같이 물리적으로 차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낭에 항암제가 가는 거를 막아서 그동안 보호를 하고 항암제가 다 들어갔잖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새로 들어오는 건 없으니까 몸에서 계속 소변으로 간으로 뭐 이렇게 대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농도가 점차 줄겠죠. 그래서 항암제가 초기에 들어가는 그 시점 그 직전부터 해서 끝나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까지 여기를 이렇게 차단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는 피가 가도 농도가 현저히 떨어진 후기 때문에 모낭이 덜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런 물리적인 차단 원리로 시행하는 게 두피 냉각 치료입니다. 근데 이거를 뭐 하루 종일 계속 쓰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 다른 뭐 길게 항암제를 맞아야 되는 암에서는 사실 쓰기가 힘들어요. 근데 유방암에서는 보통 한두 시간 정도의 약이 다 끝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모자를 두세 시간만 쓰고 있으면 되니까 어 이거는 좀 할만하다. 이렇게 했을 때 효과가 논문을 보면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 가발 없이 괜찮았던 거예요. 어 그리고 롱텀하게 장기적인 결과도 봤을 때 머리카락이 영구적으로 손상이 되는 거를 막을 그 비율이 높았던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두피 냉각 치료를 꼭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는 안타깝게도 허가는 됐어요. 들어와 있는데 어, 급여, 보험 코드를 받는 작업은 아직 진행 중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상용화는 안 됐고요. 삼성병원에서는 임상을 하고 지금 있는 걸로 알아서 그쪽으로 이제 환자분들을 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곧 상용화 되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이런 두피 냉각 치료를 뭐 못 받았다. 그래서 머리가 빠지고 그냥 이렇게 밀고 어쩔 수 없이 이런 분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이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 핵심적인 거는 자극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피 말씀드렸지만 머리만 빠지는 게 아니라 여기 scalp, 우리 두피라든지 피부 같은 데도 영향을 다 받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약해진 피부를 어떻게 보호를 하느냐? 일단 샴푸부터 바꿔야 돼요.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거품이 잘 나는 세정력이 좋은 샴푸가 아니라 거품이 좀 덜 나고 알코올 함유가 없고 중성 샴푸, 성분이 착한 합성 계면활성제가 없는 그런 샴푸를 쓰시고요. 저녁에는 이제 미온수로 잘 감고 헹구고 그다음에 낮은 온도의 바람으로 말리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각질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비듬 전용 샴푸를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쓰셔도 되고요. 두피도 건조하기 때문에 얼굴에 로션 바르는 것처럼 같이 이렇게 같이 씻고 같이 발라주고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우리 두건 많이 환우분들 쓰고 계시잖아요. 이런 거를 집에서도 좀 쓰고 계셔서 보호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하셔야 되는 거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가발이나 뭐 선글라스나 모자나 뭐 양산이나 다 괜찮으시고, 그리고 병원에서는 그러면 이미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 이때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가장 자극이 적은 치료를 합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 이제 헤어셀이라고 전자기장 치료 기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출력 레이저 치료 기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랑 이제 모발을 보호하는 그런 성분들을 조합을 해서 굉장히 비침습적인 치료를 아프지 않게 이렇게 쐬는 거죠.
그러면 머리가 빠지는 거를 막지는 못해도 그래도 두피에 이런 보호를 좀 하고 덜 빠지게, 그리고 나중에 회복이 됐을 때 더 잘 올라올 수 있게 땅을 다져주는 역할을 해요. 제가 보통 이제 모발을 심거나 이렇게 보호하는 거를 나무를 심는 거에 비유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보시면 땅이 튼튼해야 나무도 굉장히 잘 자랄 거 아니에요. 근데 항암제가 와서 어쩔 수 없이 빠지더라도 빠지는 정도와 회복하는 정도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치료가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적절한 영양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영양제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균형 있게 식습관을 하면 뭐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 뭐 비타민 씨, 비타민 디, 오메가쓰리, 뭐 비오틴, 맥주효모 이런 영양제들 다 좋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잘 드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러면 항암 치료가 끝났어요. 근데 머리가 다 빠졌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자연적으로 어느 정도 회복이 됩니다. 어, 약제에 따라서 근데 회복의 종류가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그냥 마냥 기다려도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앞에 말씀드린 탁센 같은 약은 영구 탈모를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병원으로 빨리 방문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에 제가 이제 치료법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기가 중요한데, 어, 늦지 않게 육 개월, 일 년 이 안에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미녹시딜이라는 약은 에프디에이 공식 승인 받은 탈모 치료제죠. 그래서 약국에서 그냥 사셔가지고 이거는 내가 그때 열심히 발라주면 돼요. 하루에 한 번씩 그 정해진 용법을 지켜서, 어, 두피에 충분히 이렇게 도포를 해주시면 혈류를 좋게 해서 탈모를 예방하고 재성장을 촉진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머리카락이 점차 굵어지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모낭주사 같은 경우는 항암제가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그 뒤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너무 늦게 오시면 모낭이 이미 죽은 후에 오시면 소용이 없어요. 아무리 주사를 해도 다시 나지 않아요. 살아있는데 어, 아직 너무 힘이 약해. 쉬고 있어. 그리고 간당간당해. 이런 경우에 이제 모낭 주사를 하면 이렇게 다시 네, 굵어지고 쉬는 애들을 빨리 올라오게 하고 이렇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낭주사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사이토카인, 뭐, 네, 성장인자 각종, 뭐 엑소조민 이런 많은 것들이 있는데 환자분들한테 개개인별로 도움이 될 수 있게 맞춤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년이 넘었어요. 일, 이 년이 넘었는데 나는 너무 많이 빠졌는데 회복이 별로 안 됐어요. 이런 경우는 더 기다리실 것 없이 사실은 모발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두부 모발을, 건강한 모발을 채취를 해서 옮기게 되는데, 어, 단 주의사항은 항암제가 아직 남았어요. 그럴 때는 이식을 하지 않아요.
항암 치료를 하면 다시 또 생착률에 문제가 되고 빠지고 이러기 때문에 완전한 치료가 끝난 다음에, 그리고 이 년이 넘었어요. 근데 안 나요. 이럴 때는 이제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치료에 대해서 시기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궁금하신 것들 중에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게 호르몬이나 방사선 치료는 괜찮을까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호르몬 치료도 안타깝게도 탈모를 일으켜요. 약에 따라서 다른데 우리 타목시펜 많이 드시죠? 그리고 뭐 아로마타제 inhibitor 계열 약들, 네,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까지 탈모를 일으켜요. 근데 이 탈모는 앞에 항암제 탈모랑은 기전이 다릅니다. 항암제 탈모는 그냥 잘 자라고 있는 성장기 모발이 디엔에이가 손상돼서 쭉쭉 빠지는데 이 호르몬 치료는 그런 게 아니라 에스트로겐, 우리 여성 호르몬 레벨을 이제 낮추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게 모발을 원래는 보호하는 호르몬인데 이게 낮아지니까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남성형 탈모처럼 이제 안드로겐성 탈모, 휴지기 탈모 이렇게 다 복합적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더더구나 주사 치료, 모낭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 치료를 길게 한다고 탈모가 계속 회복이 안 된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을 해주세요. 잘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 같은 경우는 국소 치료예요. 방사선이 굉장히 강해서 이걸 받으면 다 빠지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데 오해가 있는 게 국소 부위만 빠집니다. 그래서 머리를 받았어요. 내가 뭐 전이가 있다든지 해서 그런 경우는 탈모가 발생을 해요. 그게 맞는데 유방에만 받으신 분들은 머리는 안 빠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나마 다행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염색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얘기를 하시는데 항암 치료가 끝났다고 해도 육 개월 정도는 염색을 하지 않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앞에 말씀드린 대로 회복하는 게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걸리잖아요. 그런데 회복도 안 됐는데 염색약이 들어가면 모발이 더 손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염색약은 조금 더 기다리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병원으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고요. 카카오톡, 뭐 네이버 톡톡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환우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항암 탈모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제가 가장 잘 알지 않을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우울하고 힘드시겠지만 어 머리 빠지는 것 때문에는 더 이상 아파하지 마시고 내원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